신이 난 운전기사입니다. 자신의 기분을 온몸으로 표현합니다. 미용실 예약에 늦었습니다. 주차할 시간도 없어 그냥 들이밀어버립니다. 중국에도 블루투스 사고는 흔한 일입니다. 강아지 밥을 제때 주지 않으면 봉변을 당하게 됩니다. 돼지는 더 제때 줘야 합니다. 이번에도 미용실 예약이 늦었습니다. 2층에서 내려오는 손님입니다. 도로에 이격이 있다니 신기한 중국입니다. 할아버지를 산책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번엔 친구와 손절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 모두 오래 살려면 점프를 배워야 합니다. 중국의 배민은 지방까지 들어옵니다.
배달의 민족.
물론 부작용도 있긴 합니다. 역시나 부작용입니다.
안녕히.
만취한 남자가 침대인 줄 알고 풀숲에 누웠습니다. 갈증 해소엔 쉬야가 딱입니다. A가 너무 바른 식당 사장님입니다. 한 남자가 재채기를 장전 중입니다. 여자를 쓰러뜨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위층에서 소변을 보고 물을 내렸나 봅니다. 문열 시간조차 아까운 중국의 배달기사입니다. 주차 도우미에 모든 열정을 쏟는 친구입니다. 실수로 모르는 사람의 머리를 치게 됐습니다. 보통 이렇게 시작되는 겁니다. 리뷰 이벤트로 당구공을 주문했습니다. 단체로 알바를 그만두는 방법입니다. 토할 때는 누군가가 등을 두드려줘야 합니다. 강제로 유턴을 시켜주는 차단기입니다. 샤브샤브의 신메뉴가 나왔습니다. 이 집에 이사오고 난 뒤 정강이가 남아돌지 않는 이유입니다. 개와 사이좋게 노는 주인입니다. 이걸로는 부족했는지 개한테 최고의 몸개그를 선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썸녀를 꼬시려면 몸개그부터 배워야 합니다. 사진 포즈로 이자를 이길 수 있는 자는 없습니다. 동지는 동지를 알아봅니다. 탈모 선배는 이두를 부러워합니다. 중국에서 사는 삶은 항상 피곤해 보입니다. 술은 항상 적당히 마셔야 합니다. 친구가 친절하게 옆으로 열으라고 알려줍니다. 무사히 나갔던 친구는 기억을 잃고 돌아왔습니다. 아기 앞에서 보이는 세레머니입니다. 아프지만 가릴 건 가려야 합니다. 너무 피곤했는지 쓰러지는 트럭입니다. 주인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2대2 데이트 중입니다. 썸녀에게 힘을 보여줄 기회입니다.
이건 기회야.
끝까지 참아야 합니다. 모든 운을 다 써버린 남자입니다. 오늘 잡은 물고기는 그냥 살려주면 재미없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중국의 주차장에는 밀당 기능이 탑재돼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중국의 카레기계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우린 그것을 연상시킬 수 있습니다. 사진을 기괴하게 찍는 남자입니다. 한국인이 좋아하는 결말입니다. 썸녀에게 속옷을 자랑하는 방법입니다. 오토바이 면허 시험장입니다. 시험에선 떨어졌지만 모두를 웃길 수 있었습니다. 세탁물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한꺼번에 세탁소로 들고 갈 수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벽을 간지나게 철거 중입니다. 자신도 간지나게 철거됐습니다. 이 정도의 몸개그면 무임승차도 허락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이 걸었습니다. 발냄새를 확인함과 동시에 숙면에 들어갑니다. 배에 탑승 중입니다. 여자를 살리고 자신이 빠집니다. 그것도 굉장히 이색적이게 말입니다. 비틀대는 커플입니다. 결국 야외 반신욕을 즐기게 됩니다. 횟집 10년에 이런 광경은 처음 보는 사장입니다. 밥이 없습니다. 밥 대신 폰입니다. 6시간 동안 만든 케이크입니다. 케이크는 살렸습니다. 차단기가 선빵을 때렸습니다. 복수하는 남자입니다. 자신의 흔적을 꼼꼼하게 남깁니다. 어딜 가나 진상은 있습니다. 마트도 예외는 아닙니다. 일단 들고 가보는 겁니다. 역시나 일단 들고 가봅니다. CCTV에 찍힌 기이한 장면입니다. 갑자기 유리창을 깨버립니다. 그리고 몇 년간 수련해왔던 기술을 선보입니다. 그러더니 가게 안에 들어가서 자신이 그토록 찾던 물품을 훔쳐버립니다.
안녕히 계세요.